빠방하이. 짱구엄마의 소름돋는 비밀 영상이 알고리즘을 제대로 탔습니다. 경축! 오늘 영상도 알고리즘님의 선택을 받길 기도하며 추억의 애니를 들고 왔으니 바로 톰과 제리. 와, 톰과 제리는 신기한 게 티비에서 본 기억은 별로 없는데 친숙한 느낌인데요. 그래서 한번 다시 돌려봤는데요. 역시 천조국 애니답게 완성도가 미쳐버립니다. 그리고 숨겨진 비밀도 정말 많죠. 저처럼 톰과 제리 내용을 잘 모르신다고요? 괜찮습니다. 내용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도 비하인드 스토리는 재밌게 볼 수 있다는 사실 한번 같이 털어볼까요? 톰과 제리의 소름돋는 비밀 top five 시작하겠습니다. 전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애니 중 하나인 톰과 제리. 그 명성은 말해봐야 입 아플 정도이죠. 무려 팔십일 살 생일을 맞은 이 작품의 전설은 엠지엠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제작사 중 하나였던 엠지엠은 디즈니에 맞서 애니메이션 제작을 시도하는데요. 매번 헛물만 켜며 실패합니다. 그때 천재적 제작자 조셉 바바라와 윌리엄 해나 콤비를 팀으로 꾸리게 되죠. 이 둘은 향후 고인돌 가족 플린스톤, 스쿠비두, 뽀빠이, 스머프, 파워퍼프걸 등을 제작한 해나 바베라 프로덕션의 수장이라는 사실. 이 둘은 두 명의 동등한 캐릭터가 우스꽝스럽게 대립하는 컨셉을 생각해냅니다. 그렇게 맨 처음 기획된 게 여우와 개. 하지만 당시 워낙 미키마우스가 인기 있었기 때문에 쥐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변경하죠. 그렇게 천구백사십 년에 공개된 첫 작품. 물론 아카데미 수상도 하고 성과는 있었지만 기대처럼 폭발적인 반응은 아니었는데요. 엠지엠 역시 고양이와 쥐의 싸움은 너무 평범하다며 제작을 중단시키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뒤늦게 입소문을 타면서 후속작 요청이 쇄도하죠. 그렇게 첫 작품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게 톰과 제리입니다. 이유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영화, 티비, 만화책 할 것 없이 전세계 미디어 믹스를 장악하며 그 인기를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자랑한 톰과 제리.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겨라 깐돌이라는 제목으로 수입을 했다는. Anyway, 물론 캐릭터가 very very 귀엽긴 하지만 왜 이렇게까지 큰 인기가 있는지는 의아한데요. 굵직한 스토리라인도 없고 늘 비슷한 패턴인데다가 대사도 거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톰과 제리의 인기는 인간의 원초적인 심리를 자극하는 데 있습니다. 그 중심엔 슬랩스틱 코미디가 있죠. 가장 원초적인 개그로 불리는 이 장르는 흔히 몸개그라고 불리는데요. 때리고 맞고 넘어지는 등의 일차원적인 개그로 남녀노소 국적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이죠. 톰과 제리는 이런 슬랩스틱 코미디를 한 번 더 꼽니다. 생쥐인 제리는 약자를 대변, 고양이인 톰은 강자를 대변해 약자가 강자를 골려먹는 데서 통쾌함이 극대화가 되는 거죠. 전 세계인이 찰리 채플린의 슬랩스틱 코미디에 열광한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이유로 북한도 선전용으로 톰과 제리를 수입했는데요. 제목은 우둔한 고양이와 꽤 많은 생쥐, 제리는 북한, 강대국인 미국은 톰으로 노림수를 썼지만 정작 주민들은 유럽 애니로 착각하고 그냥 재밌게 봤다고 하네요. 역시 명작에 국경은 없나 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인 레드벨벳의 러시안 룰렛, 티엠아이 죄송합니다. 뮤직비디오도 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시종일관 무표정인 멤버들이 서로를 해치는 게 톰과 제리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들죠. 해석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현대사회의 폭력성에 대한 풍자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폭력성은 톰과 제리가 가장 비판받는 부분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아니나 다를까 막판엔 톰과 제리와 비슷한 애니메이션이 등장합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톰과 제리의 패러디가 아니냐며 의문이 쇄도하는데요. 뮤비 속에 등장한 애니메이션은 이치 앤 스크래치, 심슨 세계관 내에서 톰과 제리만큼 인기가 많은 작중 작품이죠. 짱구 속 액션 가면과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치 앤 스크래치는 톰과 제리를 패러디한 것으로 톰과 제리의 폭력성을 대놓고 풍자하죠. 물론 풍자의 목적인 만큼 톰과 제리와는 비교도 안되게 폭력적이고 고어합니다. 이걸 좋아하는 아이들을 보며 늘 골머리를 썩는 마지. 한 번은 매기가 티비를 따라하며 호머의 머리를 내려친 적이 있죠. 그 후 마지는 이치 앤 스크래치 시청 거부 운동을 합니다. 실제로 톰과 제리 역시 학부모의 골칫거리로 시청 거부 운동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도 그럴만한 게 톰은 심심하면 담배를 피워대질 않나. 제리를 잡기 위해 샷건, 독, 망치, 도끼 등 별의별 무기를 다 사용하고요. 제리 역시 톰을 절단하고 감전시키고 불을 붙이고 난리나죠. 와우! 물론 피도 전혀 나오지 않고 잔인하다는 느낌은 들진 않지만 주인공들이 아무런 죄책감 없이 서로 해치는 모습은 비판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톰과 제리를 보면 가끔 드는 생각, 이게 정말 아이들 보라고 만든 게 맞아? 아니요. 사실 톰과 제리는 아이들 보라고 만든 애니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도에 공개된 첫 작품도 극장용 단편 애니메이션이었는데요. 티비에서 방영을 시작한 건 무려 이십오 년이나 지난 육십오 년도였죠. 티비 방영하면서부터는 틈만 나면 방영 취소에 가위질도 엄청나게 많이 당합니다. 확실히 최근작들은 폭력적인 장면이 현저히 줄어들었죠. 대신 재미도 줄어들었다는 거. 짱구도 그렇지만 티비 애니들은 이런 게 딜레마네요. 톰과 제리가 비판받았던 또 다른 이유, 바로 인종차별 때문입니다. 시대가 시대인지라 당시 미국 사회의 스테레오타입 유머가 그대로 담겼는데요. 중국인 흉내라던가 흑인 바보 캐릭터라던가 전형적인 인종차별 장면들이 그려지죠. 그 중심에 있던 건 톰의 주인인 매미 투 슈즈, 배경이 되는 집의 흑인 하녀로 이름 자체도 흑인 비하 용어입니다. 백인 가정에서 하녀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매미라고 불렀기 때문이죠. 당시 미디어에서의 흑인은 대부분 매미 투 슈즈와 같은 이미지로 그려집니다. 대부분 몸집이 크고 엄마 같은 상냥함에 백인을 존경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런 매미 스타일의 가정부는 거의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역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가정부 역할은 대부분 십 대 소녀인데다가 일의 강도가 높아서 뚱뚱하거나 유쾌하지도 않았다고 하죠. 매미 이미지는 흑인 여성들의 노예제도 내에서 행복하다는 왜곡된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던 겁니다. 이 이미지 때문에 흑인 여성들의 사회 진출은 가정부로 제한됐다고 하죠.
Anyway, 이러한 인종차별 문제가 대두되면서 매미의 모습도 재조명을 받는데요. 자세히 보면 손가락이 네 개뿐이라는 것. 이에 많은 나라들은 흑인을 장애로 표현했다며 의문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이건 미국 애니메이션에 익숙하지 않은 국가들의 소문으로 밝혀졌죠. 매미뿐만 아니라 미국 애니메이션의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손가락이 네 개로 그려지는데요. 다섯 개에 비해 제작비가 대폭 절감되며 가운데 손가락 욕의 위험도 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포함 다양한 논란들 끝에 팔십팔 화부터는 주인이 백인 부부로 바뀌죠. 저도 미국 영화나 애니의 가정부 하면 저런 이미지가 바로 떠오르는데요. 저런 이미지 때문에 사회 진출까지 제한됐다니 미디어 콘텐츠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합니다. 네, 톰과 제리는 이런 폭력성, 인종차별 등의 논란으로 수많은 장면이 잘려나갑니다. 그중 가장 악명 높은 시즌은 진데이치 감독이 맡은 시즌인데요. 퀄리티는 물론 폭력성도 역대 최악의 시즌으로 유명합니다. 당시 해나와 바베라 감독은 하차하고 진데이치 감독이 고용되는데요. 엠지엠은 제작비 절감 겸 동유럽의 체코슬로바키아의 외주 제작을 맡기죠. 총 열세 편으로 이루어진 이 시즌은 시작부터 비밀리에 진행됩니다. 당시 공산주의 의혹에 시달릴까봐 체코슬로바키아의 존재를 철저히 숨기는데요. 애니메이터들의 이름도 영어식으로 바꿔 표기하고 참여회사의 위치도 바꿔서 표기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노력에 비해 퀄리티는 최악이었고 주인 역시 동물학대 수준의 폭력성으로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또한 기존 시리즈와는 이질적인 작화 및 분위기, 어떻게 들으면 소름돋는 웃음 및 바이올린 소리, 동유럽에서 제작했다는 비밀까지 공개되며 시리즈에 대한 평판은 최악으로 치닫는데요. 공산주의가 미국의 미디어를 점령하려 한다, 유령의 목소리가 녹음되었다 등 각종 괴랄한 소문으로 진데이치는 살해 협박을 받기에 이릅니다. 이에 지친 진데이치는 프로젝트에 손을 떼기 위해 열네 번째 에피소드인 톰의 지하실이라는 완결판을 제작했다는 괴담이 일파만파 퍼지게 되죠. 이 에피소드의 내용인즉 사악한 주인이 톰을 지하실로 끌고 들어가 학대를 지속한다는 건데요. 너무 기괴한 내용으로 충격받은 엠지엠은 이 에피소드를 영원히 미공개로 둔 채 감독인 진데이치를 해고했다는 게 그 결말이죠. 물론 사실일 리는 없겠지만 그 시즌의 완성도는 괴담만큼이나 최악의 퀄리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톰과 제리는 엄청난 인기만큼이나 대중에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고양이가 우유를 좋아한다, 생쥐는 치즈를 엄청나게 좋아한다 등의 잘못된 상식을 전파한 주범이죠. 저도 집사로서 고양이가 우유를 좋아한다는 내용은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생쥐가 치즈를 좋아한다는 낭설의 시작은 사실 톰과 제리가 아닙니다. 오래된 민담으로부터 시작되죠. 원래 고양이와 쥐는 사이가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둘은 사이좋게 달로 놀러가는데요. 쥐는 도착하자마자 치즈로 만들어진 달을 신나게 갉아먹고 달은 아파하며 비명을 질렀다고 하죠. 달의 비명소리를 듣고 깜짝 놀란 고양이는 쥐를 막아보지만 전혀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달은 지금처럼 구멍난 모양으로 변하고 고양이와 쥐는 앙숙이 되었다는 민담.
원래 이렇게 친했던 사이여서 그런 걸까요? 제리는 톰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학계에서는 재밌는 학설을 제시합니다. 제리가 톡소포자충에 감염됐다는 것. 톡소포자충은 고양이를 종숙주로, 쥐를 중간숙주로 하는 비교적 흔한 기생충입니다. 이 기생충이 학계에서 주목을 받는 이유는 숙주를 조종하는 독특한 특성 때문인데요. 이에 감염된 쥐는 고양이를 좋아하게 된다고 하죠. 톡소포자충이 쥐의 뇌를 조종해서 고양이에 대한 두려움을 감소시키고 고양이 앞으로 쥐를 데려가서 최종적으로는 잡아먹히게 쉽게 번식한다고 합니다. 더 신기한 건 사람이 감염돼도 고양이를 좋아하게 된다고 하죠. 왠지 제 얘기 같은데 피검사 좀 해봐야겠네요. 역시 매운맛 미국 애니답게 참 소름돋는 비밀들이 많았는데요. 뭔 내용인지 몰라도 친숙한 애니들, 스누피, 무민, 스머프 같은 작품들이 있죠. 다음엔 이런 작품들의 비밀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마무리! 아직 플랑크톤의 소름돋는 비밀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 요를레 히후.